얘는 한국말로 읽어줄게요. 알겠죠? 영어말은 읽기도 하겠습니다.
엄마 보고 앉아야죠. 네.
해물에 물 읽어줄게요. 해물에 물. 아저씨, 아저씨 말고 이건 다른 거예요. 어? 아침이 돼서 나무, 나무 사진이 보이네. 땅구덩이를 팔려면. 아이, 나무가 엄청 불쌍해졌네. 어? 나뭇잎이 수루루룩 하고 내려갔잖아. 치워야지. 어, 저기 달팽이야. 안녕, 안녕. 물을 받으려면 쏙쏙 패지. 후추를 먹기 싫대요. 후추가 싫어. 흠. 후추 먹어야지 건강해지지. 중국말로도 읽었습니까요? 우산 쓰고 밖으로 송송. 어, 바구니를 딸라면, 어, 바구니에다가 나뭇잎을 넣어야겠네. 나는 솔방울이 제일 좋아. 담아야지. 어, 거기 담아주자. 안녕. 비가 오는 날엔 엄청 즐거워. 그 다음엔 버섯 그림. 끝! 이제 영어만 읽어드릴게요.
네, 영어말 읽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치우고. 물고기 읽어드릴게요. 한국말 물고기.
영어말이잖아요.
아니, 한국말도 있, 읽을 수도 있어요. 자, 이제 한국말로 읽어.
지아는 호주에서 있는데 영어말로 한 번만 해주세요.
아잉 참, 영어말은 영어 친구들한테 해야죠.
영어 친구들도 볼 수도 있어요.
아니에요.
한 번만 영어 해주세요. 한 번만.
알았어요, 그냥.
여우는, 여우는 영어말로 해야 되고, 고릴라는 한국말로 해드릴게요.
네.
물고기가 나는 친구가 생기고 싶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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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드릴게요.
네, 엄마를 보고 해주세요.
잉, 물고기가 보고 싶다. 내 친구. 랄랄라, 랄랄라. 노래 부르는데 얘는 어항에 있잖아. 거기 노래도 부르니까 잔잔해.
어머.
노래 반기겠어요?
어머, 이렇게 책 읽다가 방귀 뀌는 게 어딨어요.
네, why doing here?
영어도 잘하네요, 우리 찌아 공주.
내 친구야 보고 싶었어. 맞아. 그런데 너 오늘 물고기 밥 안 먹었어? 아참, 안 먹고 왔어. 너무 좋다. 끝. 이제 또 뭐 읽어줄까요? 꿈틀이랑 토끼 읽어줄게요. 산타 할아버지 나오는 건 이거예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엄마 보고 해주세요.
영말이랑 한국말, 중국말이에요.
네.
중국말.
중국말은 뭐 있어요?
호시양고 그렇게 써있어요.
네.
화장고 my name is my name is Pies. Yeah, yummy. 음, I'm on some pies. What the, what the, what the, what the lemons?
How does it 뭐라고 써 있었어 방금. 넘어, 넘어갔어. 엄마가 읽어주려고 했는데. Yes.
Wait.
엄마 하지 마세요.
I you. Why doing pie? Pie one one.
I'm so scared. What the candy? What the pie? What? I'm scared. Snail, snail. 잘하죠?
네.
파이를 만들어 달라고 해줄게요. 파이 만들어줘. 잘 못할 것 같아. 내가 만들어줄게. 끝.
끝.
이제 또 뭘 읽어줄까?